안녕하십니까. 한손 TV 도승현입니다. 이곳은 월드컵과 올림픽이 열렸던 바로 그 올림픽 슬로프입니다. 자, 여기는 경사가 하도 세서 이렇게 서 있기도 힘듭니다. 올림픽 선수들이 저와 같이 이렇게 깃대를 꼽아 놓고 기문을 통과하면서 경기를 가졌던 바로 그 올림픽 코스 중에서 최고의 경사도가 가파로운 그 레인보우 1 마지막 절벽 코스입니다. 레인보우 1, 2, 3, 4가 되겠습니다. 아침에 이제 1을 타고 내려왔습니다. 여기 2에는 일반인도 누구나 가서 이름 적고 그 다음에 사고 나도 본인이 책임을 진다라고 각서를 쓰면 누구나 다 이렇게 기문 통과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가 바로 그 올림픽 체험 현장이 되겠습니다. 일단 레인보우 1처럼 그렇게 가파르진 않고요. 일반인도 탈 수 있을 만큼 경사도가 좀 완만한 곳인데, 레인보우 2가 급경사지가 끝나는 지점에서부터 시작이 되겠습니다. 아침에 이 올림픽 코스를 한번 탔습니다. 과연 눈의 지대 상태가 어떤지 알아야 내가 내려가면서 촬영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알 것 같아서.
여기서부터 바로 이 자리에서 선수들이 스타트를 하는 장소입니다. 이렇게 무시무시한 올림픽 코스를 찍으며 내려왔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이 밑으로는 도저히 못 찍겠습니다. 여기는 두 팔을 벌려서 중심을 잘 잡아야 됩니다. 아, 지금 선수들이 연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
최고로 난이도가 높은 그 절벽 가까운 코스, 거기 중가운데 와 있습니다. 자, 드디어 선수가 내려오고 있습니다. 몇 킬로나 될까요? 아하. 이렇게 해서 레인보우 원을 다 내려왔습니다. 올림픽 코스를 두 번째 탔습니다. 오늘은 이 올림픽 코스 레인보우 1만 5번 탔습니다. 5번 탔는데 땀으로 속옷이 흠뻑 젖습니다. 그리고 이 바닥에 눈이 이제는 사람들이 많이 타니까 좀 많이 깎아져 나가서 미끄럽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이 파라다이스를 타고 하산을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발왕산 올림픽 코스에서 한손 TV 도승현이었습니다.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.